박지현, 전 세계 음악계를 뒤흔들다. 신곡이 빠르게 차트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며 윤명선은 조회수 두억을 넘지 못하면 은퇴하겠다라고 선언. 한가위의 따스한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 시기, 음악계의 한 획을 그을 사건이 예고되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의 전통을 지켜온 박지현이 이번 추석 시즌을 맞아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로 컴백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외 팬들뿐 아니라 평소 음악에 깊은 애정을 가진 이들까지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오랜 트로트 무대의 진가를 재조명하고 더불어 새로운 시도와 혁신적인 감각을 동시에 선보일 계획이다. 박지현은 그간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솔한 감정 전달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수많은 이들의 삶과 정서가 담겨 있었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깊은 감동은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있다. 이번 컴백을 통해 그녀는 더욱 성숙해진 음색과 새로운 음악적 시도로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전 세계 음악계를 뒤흔들 혁신적인 프로젝트로 자리매김할 이번 신곡은 기존 트로트의 정취와 현대적인 편곡 기법이 어우러져 새로운 음악적 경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더욱이 이번 프로젝트의 제작진에는 트로트 히트곡의 대명사로 불리는 윤명선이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 파격적인 협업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윤명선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베테랑 작곡가로서 이번 신곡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과 음악적 열정을 다시 한번 입증할 예정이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는 만약 이번 신곡이 조회수 두억을 넘지 못한다면 앞으로 음악 활동을 마감할 생각이다 라는 파격적인 선언을 하며 자신의 의지와 확신을 드러냈다. 이러한 그의 발언은 단순한 자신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 음악 그 자체에 대한 헌신과 열정의 결정체임을 암시하는 대목이다. 이번 신곡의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 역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박지현과 윤명선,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이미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한 인물들이다. 박지현은 수십 년 동안 무대에서의 풍부한 경험과 변함없는 열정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윤명선은 트로트 장르의 음악적 흐름을 선도하며 다양한 히트곡을 만들어온 작곡가로 평가받아왔다. 이 두 사람이 손을 잡는 순간 음악 팬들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새로운 음악적 혁신과 시너지가 창출될 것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한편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박지현의 솔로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대규모 협업 프로젝트로 기획되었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예능, 그리고 음악 채널에서 박지현의 컴백 소식이 전해지자 다른 유명 트로트 가수들도 자발적으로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며 서로의 협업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듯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새로운 트로트의 흐름을 만들어갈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한 명의 컴백을 넘어 트로트 전체의 부흥과 발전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전망이다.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감성의 조화. 박지현의 신곡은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를 고스란히 담아내면서도 현대인의 감성을 반영한 세련된 편곡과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시도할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이번 곡은 추석이라는 특별한 명절의 분위기를 살려 가족과 함께 모여 듣기 좋은 따뜻한 음악으로 구성될 예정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된다. 오랜 시간 사랑받은 전통의 맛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감각을 더해 젊은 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이번 신곡은 국내외 모든 음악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동안 트로트 음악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년간 젊은 세대의 관심을 받으며 새롭게 재조명되고 있다. 이에 따라 박지현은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와 경험을 토대로 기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음악 팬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음악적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다. 그녀의 이번 컴백은 단순한 음악 발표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전통과 혁신이 결합되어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윤명선 작곡가의 참여는 이번 프로젝트에 또 다른 특별함을 더해준다. 그의 손길을 거친 음악은 언제나 대중성과 예술성이 공존하며 감동과 열정을 동시에 전달해왔다. 그는 이번에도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채를 담아 박지현의 목소리와 조화를 이루는 곡을 완성할 예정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특히 그의 파격적인 발언과 같이 이번 신곡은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음악 그 자체에 대한 열정과 자부심을 고스란히 담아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 국내외 팬들의 열띤 반응과 기대감. 박지현의 컴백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국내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열띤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컴백에 대해 항상 믿고 기다려온 아티스트, 이번 프로젝트는 단연 최고다 등의 메시지를 올리며 신곡의 발표일이 다가올수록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다. 특히 해외에서도 그녀의 음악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면서 각국의 트로트 팬들 역시 그녀의 컴백 소식을 주목하고 있다. 여러 해외 팬클럽에서는 박지현의 새로운 앨범이 공개되는 즉시 리뷰 영상과 커버 챌린지를 기획하는 등 글로벌 팬덤이 형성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국내 언론과 방송 관계자들도 이번 프로젝트를 단순한 컴백 이상의 대형 이벤트로 평가하고 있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는 이미 박지현의 무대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며 방송 출연 일정이 잡혀있다는 루머까지 퍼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신곡 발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도전 정신이 더욱 확산될 것임을 시사한다. 이러한 분위기는 국내 트로트 음악 시장뿐 아니라 전 세계 음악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더불어 이번 프로젝트에는 다양한 음악 전문가들과 평론가들 역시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많은 평론가들은 박지현의 이번 컴백이 단순한 트로트 음악의 재조명이 아니라 음악 전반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한다. 특히 그녀와 윤명선 작곡가의 협업은 오랜 음악적 경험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결합되어 기존의 틀을 깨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된다. 이렇듯 각계각층의 기대와 관심 속에 이번 프로젝트는 더욱 거대한 음악 드라마로 발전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프로젝트 기획의 배경과 제작진의 열정. 박지현과 윤명선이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배경에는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음악 그 자체에 대한 열정과 신념이 자리하고 있다. 오랜 세월 동안 트로트 무대에서 쌓아온 경험과 명성을 토대로 두 사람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들만의 음악적 정체성과 예술적 가치를 재확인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특히 추석이라는 명절은 가족과 이웃이 모여 따뜻한 정을 나누는 시간이자 오랜 전통의 음악이 함께 어우러지는 소중한 순간으로 인식되어 왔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박지현의 신곡은 단순히 음악 한 곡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된다. 제작진 내부에서는 이미 수차례의 회의와 논의가 진행되었으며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이번 프로젝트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치열한 작업을 펼치고 있다. 스튜디오 안에서는 박지현의 보컬과 윤명선의 섬세한 작곡, 그리고 다양한 악기와 편곡 작업이 어우러지며 한 폭의 예술 작품과도 같은 음악이 탄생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음악 감독과 엔지니어, 그리고 무대 연출가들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최고의 결과물을 위해 힘을 합치고 있다는 소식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에는 단순히 박지현과 윤명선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음악인들이 함께 참여하여 다채로운 음악적 색채를 선보일 예정이다. 여러 협업 아티스트들은 자신들의 개성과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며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는 국내외 음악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현대적 감각과 전통의 만남, 그리고 글로벌 확산의 전망.
현재 음악계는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와 함께 전통 음악 장르 역시 새로운 변신을 시도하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박지현의 컴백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것을 넘어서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 이번 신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음악 편곡, 그리고 혁신적인 제작 기법이 결합된 결과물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심금을 울릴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아시아 음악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박지현의 음악은 이미 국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해외 여러 음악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적 열정에 매료되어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실제로 해외의 여러 트로트 동호회와 팬클럽에서는 박지현의 신곡 발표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신곡이 공개되는 즉시 다양한 형태의 리뷰와 커버 영상 제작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또한 여러 국제 음악 축제와 방송 관계자들도 이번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며 박지현의 음악이 국제 무대에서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의 컴백을 넘어서 한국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의 융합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대목이다. 이렇듯 박지현의 컴백은 단순한 음악 발표가 아닌 한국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중요한 문화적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무대 연출과 방송 프로그램, 그리고 미래의 도전. 박지현과 윤명선의 협업은 음악 작업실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미 여러 방송국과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이번 프로젝트를 위한 특별 무대 기획과 촬영이 한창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박지현의 독보적인 보컬과 무대 매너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 최신 영상 기술과 무대 연출 기법을 도입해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다. 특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온 가족이 모여 즐길 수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 특집에서는 박지현의 신곡이 중심 무대로 등장할 가능성이 크며 그와 함께 여러 유명 트로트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나 특별 무대가 마련될 예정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러한 방송 프로그램의 기획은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의 컴백에 그치지 않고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이 어우러진 새로운 문화 현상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인다. 더 나아가 박지현은 이번 신곡을 통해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예고하고 있다. 과거 수많은 무대를 통해 그녀가 보여준 열정과 감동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시대를 초월한 감동과 위로를 전달하고자 하며 이를 통해 전 세계 음악 팬들과 진정한 소통을 이루겠다는 꿈을 품고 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곧 국내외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윤명선 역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그의 파격적인 발언과 같이 이번 신곡은 단순한 성공 여부를 넘어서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경험과 열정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그는 언제나 음악에 대한 무한한 열정과 확신을 가지고 작업에 임해왔으며 이번에도 그 열정은 한결같이 빛나고 있다. 그가 직접 밝힌 은퇴 선언은 단순한 위기감이 아닌 오랜 기간 동안 음악을 위해 달려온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방어선을 긋는 동시에 팬들과 대중에게 진심을 다해 선보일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의미한다. 예술성과 대중성, 그리고 그 너머의 메시지. 이번 박지현의 신곡은 단순히 음악 차트의 상위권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예술성과 대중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오랜 트로트 역사 속에서 쌓아온 전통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한층 더 깊은 감동을 선사하려는 의지가 분명히 느껴진다. 박지현의 부드럽고도 깊이 있는 보컬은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팬들로부터 쌓아온 신뢰와 애정을 그대로 담아내며 동시에 현대인의 감성을 자극하는 혁신적인 편곡과 만나 독특한 시너지를 만들어낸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음악적으로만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인 메시지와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추석이라는 명절은 오랜 전통 속에서 가족과 이웃이 함께 모여 소중한 정을 나누는 시간으로 자리 잡아왔으며 이번 신곡은 그러한 명절의 의미와 함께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도 변함없는 감동과 위로를 전달할 것이다. 박지현과 윤명선이 함께 선보일 음악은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 음악이 가진 치유와 소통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음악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과 미래 전망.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국내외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기대된다. 전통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 다양한 장르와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새로운 음악적 흐름이 형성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앞으로의 음악 시장에서 한층 더 다채로운 색채와 창의적인 도전이 이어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박지현의 컴백과 함께 여러 음악 관계자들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전통과 현대, 동서양을 아우르는 새로운 음악적 지평이 열릴 것이라는 확신을 내비치고 있다. 국내의 여러 음악 방송 프로그램과 예능, 그리고 라디오 채널에서는 이미 박지현의 신곡이 중심이 되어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가 제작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의 성공을 넘어 음악 그 자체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열정이 다시 한번 고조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음악 평론가와 전문가들은 이번 프로젝트가 국내 트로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의 음악 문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또한 이번 신곡이 보여줄 혁신적인 시도는 앞으로 등장할 음악 작품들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가능성이 크다. 오랜 전통을 지키면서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 많은 아티스트들이 본받아야 할 귀감이 될 것이다. 박지현과 윤명선의 이번 협업은 단순한 한 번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당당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과 대중의 반응, 그리고 미래를 향한 기대. 팬들은 박지현의 이번 컴백 소식에 대해 각양각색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녀의 음악과 무대를 지켜온 이들은 물론 새로운 세대의 음악 팬들까지 모두가 이번 프로젝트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항상 감동을 주는 목소리, 이번 신곡은 그동안 경험한 모든 감정을 한껏 담아낼 것 등의 메시지가 넘쳐나며 이미 차트 상위권을 향한 열렬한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해외 팬들 역시 자신들의 언어로 박지현의 컴백을 환영하며 신곡 발표 후 온라인상에서 펼쳐질 다양한 반응을 예측하고 있다. 한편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프로젝트를 계기로 박지현이 앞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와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치고 있다. 이미 여러 방송사에서는 그녀의 음악을 활용한 특별 프로그램이나 인터뷰, 라이브 무대 등의 기획을 논의 중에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 이러한 방송 활동은 단순히 음악을 감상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트로트 음악 자체의 위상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오랜 기간 동안 전통의 맛을 지켜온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박지현과 윤명선의 음악적 실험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음악 산업 전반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앞으로 등장할 다양한 음악 작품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창작 과정의 숨은 이야기와 진심이 담긴 한마디. 박지현과 윤명선이 함께 작업한 스튜디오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도 같다. 깊은 밤, 촛불처럼 따스한 스튜디오 안에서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악기 소리와 함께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감성을 교류하며 완벽한 곡의 완성을 위해 정성을 다하고 있다. 그 과정 속에서 박지현은 자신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진솔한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으며 윤명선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세계관을 한껏 펼치고 있다.
이처럼 두 사람의 작업실에서는 단순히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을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경, 그리고 열정이 고스란히 녹아들어 있어 그 결과물이 단순한 곡 한 편이 아니라 한 세대의 음악적 유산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게 한다. 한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컴백을 넘어 박지현과 윤명선의 오랜 열정과 음악에 대한 헌신이 녹아있는 작품이다. 팬들에게 진심을 다해 선보일 이번 곡은 언젠가 역사에 남을 명곡으로 기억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쳤다. 또한 또 다른 제작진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음악은 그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라며 이번 프로젝트의 예술성과 대중성을 높이 평가했다.